안녕하세요. 한국태화영리학회 태화입니다. 오늘 이제 동양 타로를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타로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배우시는 게 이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입니다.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죠. 이 카드는 이제 분상화하고 이렇게 했던 드라마 겨울연가에 이제 많이 소개돼서 이 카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서양 타로는 이제 서양의 문화와 그 다음에 서양의 문화와 그 다음에 서양의 상징 체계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익숙치 않은 동물들이나 상징 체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뱀인데요. 좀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이 이게 뭐 이런 어려운 말들도 배우고 상징 체계도 배우고 하시면서 이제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가리키다 보면은 이제 배워서 활용하시는 분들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동양적인 문화를 담는 이 타로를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다가 찾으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개발을 해서 동양의 문화를 담고 있는 타로 카드입니다. 카드는 도구입니다. 이제 점을 치는 도구인데, 우리 동양 사람들은 동양 문화를 담고 동양의 사상, 동양의 생활하는 사람들을 담으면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동양 태화 타로 카드, 동양 카드, 좀 이제 그냥 동양 타로 카드인데요. 요걸 저희가 개발하게 됐습니다. 근데 요거를 단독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 단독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또는 손님이 딱 왔다, 상담을 한다 그럴 때 이렇게 두 개를 깔면은 손님들에게 더 강한 인상을 줍니다. 사실 이 서양 타로는 많은 분들이 하십니다. 그래서 하-, 손님들도 이거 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일단은 두 개를 한다고 한다면 경쟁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은 타로를 늦게 배우시는 분들이 이 동양, 서양 타로만 하나를 배웠을 때는 이미 이 카드는 뭐 오 년, 십 년 또는 뭐 삼 년 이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사람들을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도구가 하나 더 필요한데 그 카드로서 저희가 동양 타로를 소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호랑이 카드인데 귀엽게 생겼죠? <laughs> 자, 그럼 점을 볼 때 어떻게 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이 사용을 합니다. 같이 사용을 해서 만약에 손님이 와서 카드를 뽑았다. 뽑았는데 카드가 하나는 <clears throat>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손님이 와서 물었습니다. 사업을 해도 될까요? 하고 물었거든요. 사업을 해도 될까요? 하고 물었는데 서양 카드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검사 역카드가 나왔습니다. 검사 역카드. 그러니까 정카드로 나왔다고 한다면, 정카드로 나왔다고 한다면 아직은 때가 아니다. 휴식을 계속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게 역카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휴식을 하다가 이제 활동할 때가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동양 타로는 어깨동무 역카드가 나왔습니다. 할 때는 됐는데 동업을 하지는 마라. 혼자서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손님은 같이 뭘 하려고 했어요. 친구랑 같이 뭘 하려고 했는데 친구랑 하지 말고 혼자서 하는 쪽으로 알아봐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통변이 서양 카드는 요게 칠십팔 장입니다. 서양 카드는 칠십팔 장인데 동양 타로는 팔십 장입니다. 팔십 장인데 서양 카드 하나만 썼을 때는 칠십팔, 역카드를 쓰면 칠십팔 곱하기 이의 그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동양 타로를 같이 쓴다고 한다면 칠십팔 곱하기 팔십 곱하기 역카드까지 하면은 칠십팔 곱하기 이, 팔십 곱하기 이 하니까 두 장만 뽑아도 상당히 많은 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양 카드들은 이렇게 해석이 쉽습니다. 금방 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생겼습니까? 생기는 거죠. 생겨서 지금 놀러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아주 쉽게 십이 포태법과 십이 지지에 맞춰서 열두 단계에 거쳐서 우리가 인간 세계에서 살아가는 모습들을 담고 있습니다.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이 보면은 누구나 알 수 있게 간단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점은 쉽고 간단할수록 더 잘 맞는 것입니다. 타로를 처음 배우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이 동양 타로를 배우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동양 타로를. 그리고 서양 타로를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서양 타로와 함께 동양 타로를 같이 실전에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러면 손님들이 더 만족하고요. 일단 하나만 사용했을 때보다 이렇게 두 개를 사용했을 때 손님들에게 더 깊은 인상을 주고요. 통변이 더 자유롭습니다. 그러니까 손님들이 어이, 혹시 뭐 신 받으셨어요? 제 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요. 하고 반응들을 보입니다. 동양타로 구입과 문의에 대해서는 전화번호를 참조하시고요. 지방 어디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